짠! 헐, 의자 부서짐? 아, <laughs> 아니, 아니 부서질 뻔했네. 어, 부서졌는데? <laughs> 어이씨, 아이씨, 휘었어 여기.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드디어 나왔습니다. 근데 이공육공 슈퍼, 이공칠공 슈퍼 설명했던 것들이 그대로 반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킵! 지금 보시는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늘 가져온 제품은 이공팔공 슈퍼입니다. 이공칠공, 이공육공 슈퍼에서도 말씀드렸던 것들이 거의 비슷하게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께 가지고 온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갤럭시 RTX 2080 SUPER 이엑스 화이트라는 제품이고요. 화이트 제품이기 때문에 블랙도 출시 예정이고 트리플 팬 제품도 출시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성능은 상승하고 가격은 똑같이 출시된다 체크해 두시고 진행할게요. 메모. 개봉하기에 앞서서 제품 리뷰할 수 있게 도와주신 갤럭시 현종무 대리님 감사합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자, 뜯어보겠습니다. 제품 패키지는 예전 이공팔공 제품들하고 달라진 건 없어요. 뭐 다른 브랜드도 똑같을 거고 갤럭시도 똑같이 브랜드에서 달라지는 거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디자인은 조금 변경됐다는 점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갤럭시 제품 박스는 내려놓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포스 알티엑스 아주 예쁘게 써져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공팔공 슈퍼가 나오면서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 왜냐면은 가격 자체가 동일하고 성능은 뭐가 됐든 간에 소폭 상승했다라는 거니까 저는 아주 환영합니다. 좋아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거 똑같고요. 갤럭시 써있는 거 똑같고요. 제품 들어있는데 일단 무게는 이공칠공보다 살짝 무거워요. 무게감이 있어요. 이제 이게 삼 팬이 되고 뭐 이제 다른 것들이 추가가 되면은 더 무거워지겠죠, 그래픽카드가. 그래서 이공칠공까지는 그래픽카드 지지대 없어도 되는데 이공팔공부터는 지지대 있는 게 좋아요. 자, 선은 기본적으로 변환선이 몇 개가 들어있는데 사실 이 선은 대부분 안 쓰는 편이에요. 요즘 파워들이 잘 나와서 이 선 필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이 선은 고이 모셔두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따 마 거참 안 나오네. 자, 짠! 어서 많이 보던 제품이죠. RTX 이공칠공 슈퍼에서 더 커지고 성능은 좋아지고 무게는 무거워진 그런 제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블랙 제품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닌 화이트 제품으로 얘기를 하는 게 무슨 이유 때문이냐면, 화이트 그래픽카드 그리고 화이트 감성 피씨 많이들 들어보셨죠? 근데 화이트 감성 피씨를 맞추려고 해도 걸리는 게 있죠. 메인보드는 화이트 메인보드가 정해진 브랜드가 한 곳 있어요. 거기에서 안 나오면은 메인보드는 화이트가 없어요. 그쵸? 그래픽카드 화이트는 어디가 유명합니까? 갤럭시죠. 화이트 팬이 갤럭시에 아주 주력으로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고급 모델인 호프 모델도 갤럭시 브랜드인 거죠. 하지만 기가바이트에서도 화이트 계열이 출시가 되었고, 이엠텍 모델에서는 아래 단계 이공육공 모델급에 위치하고 있는 화이트 모델이 있고요. 또 에이수스 같은 경우는 화이트 모델이 나왔지만 backplate가 없어서 뒤쪽을 보게 되면 검정색 기판으로 굉장히 안 이쁜 화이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화이트 감성을 맞출 거다라고 하면은 돌고 돌아서 갤럭시로 귀결됩니다. 그래서 제가 블랙 제품보다는 화이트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요청을 드린 게 대부분 화이트를 들고 와요. 왜? 블랙 제품은 어디에나 있거든요. 근데 화이트 제품은 어디에나 없습니다. 그래서 들고 오는 거예요. <laughs> 제가 뽑아온 표를 보면서 같이 얘기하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색깔 칠해 놓은 부분들은 RTX 이공팔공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이공칠공과 이공육공은 또 따로 편들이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공팔공 같은 경우는 나머지들은 동일하지만 코어 개수의 차이가 조금 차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어 개수의 차이는 결국엔 성능의 상승을 의미하지만 이공육공, 이공칠공에 비해서 상승폭이 이공팔공이 조금 더 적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공육공과 이공칠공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코어의 개수가 이백오십육 개가 상승했어요. 상승폭이 크다라는 얘기죠. 그에 비해서 이공팔공 슈퍼 같은 경우는 상승폭 자체가 백이십팔 개로 소폭 상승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 계산으로 따지면은 이공육공, 이공칠공의 상승폭보다 오십 퍼센트 잘렸다라는 거예요. 백이십팔 개만 소폭 상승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표 아래쪽에 보시면 base clock, boost clock, teraflops, 메모리 속도와 메모리 대역폭 등 다 소폭씩 다 상승했어요. 기본적으로 이공팔공보다 이공팔공 슈퍼가 성능이 상승된 것은 맞습니다. 물론 이공육공과 이공칠공에 비하면은 소폭이긴 하지만 워낙 성능 자체가 높은 제품이다 보니까 이 성능의 살짝 상승도 충분히 상승폭이 큰 쪽에 속합니다. 왜냐면은 여기에서 더 상승시켜 버리게 되면은 이공팔공 티아이를 팀킬해버리는 참사가 생기기 때문에 적당하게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리고 이 표에서 보시다시피 이것저것 숫자가 써져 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다 필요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제일 아래에 있어요. 제일 아래. 뭐라고 써 있습니까? 가격! 가격입니다. 이공팔공과 이공팔공 슈퍼의 가격은 동일하게 동결 육백구십구 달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RTX 이공팔공 슈퍼가 나올 때 조금 기대했던 게 하나 있어요. 뭘 기대했었냐면은 오천칠백 엑스티 그리고 엑스 오칠공 보드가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공팔공 슈퍼가 상위 하이 라인업이기 때문에 저는 사 점 영으로 혹시나 혹시나 나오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 어, 사 점 영은 나오지 않았어요. 성능 부분 그리고 전체적인 면에서 강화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화이트 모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껍지 않아요. 지금 보면은 굉장히 두툼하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전체적인 쿨링 성능 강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 들어있는 투팬은 백 밀리미터 사용합니다. 대부분 그래픽카드들은 팔십 밀리미터, 구십 밀리미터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백 밀리미터를 사용하고 그것을 채택했다라는 거는 소음 부분, 쿨링 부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거예요. 팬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바람의 양, 쿨링 성능은 올라가지만 그만큼 소음 부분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백 밀리미터를 자신 있게 넣었다라는 거는 그만큼 소음 부분도 체크를 하고 줄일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단면인 것 같습니다. 백 밀리미터 팬 두 개로 구성이 되었고요. 물론 갤럭시 쪽에서는 삼 팬도 출시될 예정이라니까 삼 팬을 구입하실 분들이라면 얘 말고 삼 팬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두꺼운 거 말씀드렸잖아요. 보시면은 이쪽에 히트 파이프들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히트 파이프도 마찬가지로 이공칠공도 말씀드렸듯이 이 히트 파이프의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졌어요. 이 히트 파이프의 두께가 두꺼워진 만큼 많은 열을 가질 수 있고 그 열을 두꺼운 히트 파이프 관을 통해서 열을 발산시킬 수 있기 때문에 히트 싱크 그리고 히트 파이프가 굉장히 넓어지고 굵어지고 길어졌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많이 머금고 있으면 머금고 있을수록 발산하고 또 가져오는 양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발열 해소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컴퓨터에 그래픽카드를 장착을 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위치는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쪽 갤럭시 그리고 써져 있는 부분들이 이 부분에 엘이디가 들어오고요. 밑에서 보게 되면은 이 부분 팬 돌아가는 부분들에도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알지비 이펙트라고 해가지고 여기 쪽과 여기 쪽이 같은 색깔로 같이 번쩍번쩍 합니다. 전체적인 알지비 시스템을 조합을 하실 거라면 이 갤럭시 그래픽카드를 꽂았을 때 밋밋하지 않으실 거예요. 여기서도 불빛이 나오고 여기서도 불빛이 나올 테니까요. Backplate 부분도 굉장히 화이트한 감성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색깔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살짝 상아색 비슷하게 되게 옅게 들어가 있는데 그게 오히려 어, 스노우 화이트라는 느낌을 좀 가질 수 있게 좀 들어가고요. 아무래도 철판으로 되어 있다고는 하나 구멍 부분으로 직접적으로 바람이라든가 닿을 수 있게끔 처리된 backplate. 반대쪽에서 보시면 엔브이링크 꽂을 수 있는 곳과 그리고 팔 핀과 육 핀으로 구성되어 있는 전원 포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짠! 디피 포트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하나, 이렇게 총 네 개로 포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왜 요즘 들어서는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왜 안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혹시라도 모니터를 두 개 이상 쓰실 예정이시라면은 포트 부분 꼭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은 디브이아이나 에스유비가 없는 에이치디엠아이와 디피 포트로만 구성되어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에만 있는 one click 오씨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화면으로 클릭 한 번으로 오버클럭을 천팔백사십오 이상 올릴 수 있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공팔공 슈퍼가 가격이 더 올라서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회의감도 들고 좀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가격이 동결됐다는 거, 그리고 성능이 아주 좋게 나왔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저는 이공팔공 슈퍼 굉장히 환영합니다. 컴퓨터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시기가 시기인 만큼 알티엑스 이공팔공급 하이엔드급의 피씨를 보실 분들이라면은 성능이 더 up된 갤럭시 이공팔공 제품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조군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괜찮은 제품, 재미있는 제품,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성비 좋은 제품, 그런 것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